네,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요 나와 있는 마스크 네트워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마스크 네트워크가 지금 다시 올라와가지고 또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좀 추가적으로 좀 빨리 봐봐야 될 것 같아서 이거 한번 좀 체크해보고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올해 초에 한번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좀 쳐놓긴 했죠. 난리 부르스를 쳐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우선 매물이 많이 있었을 테니까 분명히 그러니까 이 정도 물량 나왔겠죠. 그래서 여기서 자꾸 막혀 있고 요 자리가 결국 과거에 또 이전에 매물이 엄청 많았었던 구간이라 이 물량들도 받아주면서 차익 실현 매물을 같이 받아준다고 여기서 이런 움직임이 나왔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이게 물량이 나오고 나도 중요한 게 흐름이 꺾이려면 직전 자리들을 깨야 깨져요. 이게 조정이 나와도 어쨌든 많이 나왔으니까 물량이 많이 나왔으니까 조정이 나오는 건 맞는데 결국에는 안 깼잖아. 끝까지 반등을 쳐주고 있다라는 거는 여기서 끝내지 않겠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결국엔 이 물량을 좀 소화해주면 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로 그러면 결국 이 결론이 귀결이 되죠. 그래서 결국에는 요 자리를 다시 돌파치면서 가는 자리에 왔고 여기마저 이제 소화가 되면 그때서부터 강하게 슈팅을 치는 라인으로 좀 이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또 올라와 가지고 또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? 이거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. 아, 이 물량 지금 계속 받아보면서 소화하고 있는 거구나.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. 여기까지 올라온 거를. 그래서 여기 구간의 물량을 계속 소화를 해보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, 특히나 이게 원래 같으면 좀 재미가 있는 게, 원래 같으면 이게 맞고 좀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줘도 이때처럼 사실 똑같죠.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줘도 전혀 이상할 건 없어요. 전혀 이상할 게 없는데 이게 보통 이렇게 물고 움직이는 애들이 있어요. 이런 타입들이 있어요. 이게 보통 어떨 때 나오냐면은 이런 움직임들이 해볼만 할 때 나옵니다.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할 때 나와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잘 봐봐요. 여기에서 있었던 막 내가 뚫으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시합을 해요. 시합을 하는데 뭐 내가 그냥 일반인인데 축구를 그냥 좀 좋아하는 일반인이라고 해봅시다. 내가 축구를 좋아하는 일반인이에요. 근데 저기 시합을 하는데 이제 그냥 저기 동호회, 쟤는 뭐 이제 일반인이라고 하고 저기 동호회 정도에서 조금 그래도 잘하는 정도의 사람을 만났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아 뭐가 그래도 내가 좀 운도 좀 따라줘야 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하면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랑, 내가 그냥 이런 사람인데 갑자기 뭐 축구의 신 메시를 데리고 온 거야. 그래서 메시랑 골넣기 대결하라 그러는 거야. 답 나와요? 안 나와요? 답 안 나오죠. 그냥 사이즈 안 보이죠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포기하죠. 그냥 아예 안 해. 이건 뭐 아니야, 안 해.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그런 반응이 나올 때 보통 원래 한 번에 빼는데 이렇게 물고 있다라는 건 뭐냐면 그래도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할 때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. 보통 얘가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만 해보면 나올 것 같다라고 판단될 때 이 움직임이 나와요. 그래서 요 자리에서 지금 얘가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까지 찔러보고 나서 이게 매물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에 분명히 매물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. 근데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건드렸었을 때 반응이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죠. 반응이 요 정도 지점으로 반응이 좀 나와줬고, 이 반응이 딱 나오고 난 걸 보니까 지금 어때? 많이 줄었단 말이에요. 많이 줄었더니 아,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죠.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으면 이때보다 뭐 분명히 많이 나왔을 거예요. 근데 그것도 아니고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하니까 지금 그냥 사이즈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굳이 뺐다가 난리치고 가면 시간도 손해고 리스크 커지니까 그냥 지금 만들어 보자. 그런 움직임으로 만들 때 이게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크게 보내줬던 대표적인 종목이 이 아크 같은 코인이거든요. 이게 아크도 똑같아요. 이게 움직임이 보면은 이게 한 파동 이렇게 딱 터지기 전에 보면은 여기서 요 자리가 지금 딱 봐도 중요 자리라는 게 두 눈에 보이죠. 그리고 이 난리를 치고 난리통을 치고 있었다라는 게 보이고 막 물량 쏟아지고, 근데 다시 올라오고 나서 보니까 반응이 전부 다 괜찮은 거야. 그리고 사이즈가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을 하면 여기 구간을 물고 왔다 갔다 하면서 끝까지 지키긴 해야 돼요. 못 지키면 끝입니다. 끝까지 지켜내면서 여기서 물고 움직이다가 슛을 보내는 움직임을 보통 만들어낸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아크코인 이렇게 5배를 보냈죠, 여기서부터. 그래서 이런 움직임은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서 지금 얘는 사이즈가 보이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고 있어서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, 이번에 오늘도 지금 또 돌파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. 물론 지금 오늘 비트 장세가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막 더 쏟아지는 흔적 없단 말이에요, 지금. 그 말인즉슨 지금 이때보다도 소화가 더 잘 되어 있다는 얘기고, 결국 힘은 나중에 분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안 나오고 있다는 건 매도 물량도 많지 않고 아직도 터트릴 수 있는 정도의 에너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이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봤었을 때 가능성이 계속 열리고 있는 거니까 예의주시하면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게 안 터졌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계속적으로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, 뭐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리가 가까운 데서 또 출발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힘의 잔손실이 적어요. 밑에서부터 이렇게 출발시켰으면은 올라오는데 힘을 잔뜩 갖다 쓰기 때문에 그때야 이제 힘을 다 쓰고 나서 여유 돌파할 때 힘을 쓸 게 남아있지 않아서 뭐 돌파를 못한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, 지금은 거리도 가깝고 매물 반응도 괜찮아서 물론 비트가 좀 조정인 게 변수가 될 수는 있겠지만 계속적으로 이 위에서 움직이고 있을 땐 그래도 가능성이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그렇게 보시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볼 수 있는 목표가는 우선 여기만 잘 제압하고 이격만 좀 벌려주는지 보시면 되거든요. 이격 좀 불리면서 넘어가면은 당연히 신고가 돌파 시도 하려고 할 겁니다. 그래서 9,500원, 10,000원 정도 자리까지는 무난하게 그냥 한 번에 강하게 쏠 가능성이 높아서 우선 여기까지는 당연히 무난하게 칠 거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도 도달을 했는데도 막 역대급으로 이 정도씩 큰 반응이 안 나오고 한 요 정도까지 반응 정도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마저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더 터뜨릴 수 있는 힘이 남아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선 9,500원 정도 자리까지는 여기만 돌파해주면 무난하게 쏠 거니까 그냥 여기까지 오는 흐름이라고 보시고, 여기서 반응도 이 만약에 막 크게 터지면서 이런 반응이 나오면은 쉽지 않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최소한 분할 익절 좀 해주시면 되는 거고, 그런 반응이 아니고 그냥 지금처럼 스무스한 정도의 반응이 나온다라 그러면 남은 물량은 딱 안전벨트만 걸어놓고 안 깨지는 선에서 좀 더 홀딩하다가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결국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배 정도 되는 파동이란 말이에요. 어차피 신고가기 때문에 넘어가고 나면은 업비트상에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쭉쭉 쳐주려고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넘어가게 됐었을 때 9,000원 기준으로 3배 잡으면 27,000원 정도 내외 구간까지도 저는 여기까지 제껴주면 가능성은 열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1차 중요 자리는 9,500원, 2차 중요 자리 넘어가면은 27,000원 정도까지 좀 잡고 보시면 되겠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이해가 좀 다 되셨을 것 같으니까 총정리 한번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구간에 매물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게 빠르게 좀 소화가 되고 있다, 움직임이. 그러니까 여기 물고 있는 움직임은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고, 여기서 지금 다시 돌파 시도를 좀 하고 있는 이런 시점인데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이격 벌리면서 가게 되면 어쨌든 지금 크게 힘쓴 게 없기 때문에 더 큰 걸 터트릴 만큼 에너지도 남아있고 이 이전에 있었던 신고가 직전 라인까지 아마 한 번에 강하게 쏠 가능성이 열릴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여기서 이격 좀만 벌려주면서 가주면 여기까지 뭐 무난하게 치닐 수 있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힘 써주면서 가주는지 보시고 1차 중류 자리 9,500원 잡고 보시고요. 요 자리에서 너무 큰 거래 반응이 나온다 싶으면 힘을 다 썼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바로 가기가 힘들어서 분할 익절을 해주시는 게 좋고, 이게 안 나오고 그냥 어느 정도 스무스하게 반응이 나온다면 추가타까지 날리겠다라는 거거든요. 이 박스권 끝내고. 그래서 이런 반응이 나오면 남은 물량은 더 홀딩 하시면서 보시고 3배 정도 되는 파동이었기 때문에 9,000원 기준 3배 잡으면 저는 27,000원 정도까지를 다 목표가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 자리를 다 목표가로 좀 잡고 보시면 되겠다. 9,500원, 27,000원 잡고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는 절대 뚫리면 안 돼요. 절대라고 표현합니다. 이거는 6,000원은 뚫리면 이거 파동이 끝나버리는 거기 때문에 여긴 뚫리면 진짜 위험해요. 그래서 여긴 절대 안 뚫리는 선에서만 봐야 된다라는 것만 체크 같이 하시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